여호와 닛시. 지난주에 우리는 반석을 치라는 말씀을 통해서 마실 물이 없어 원망하며 모세에게 달려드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출애굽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의 섬세한 인도와 돌보심의 역사요, 순간순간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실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는 그 광야 생활에서 점점 더 감사와 인내심을 잃어버리고 조금만 불편하면 무조건 주의 종 모세를 찾아와서 항의하고 원망과 비난을 쏟아놓고 있는 일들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다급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즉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마치 그것이 최선의 방법인 마냥 모세를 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다못해 하나님의 존재까지도 의심하는 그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이 흐르게 하셨고, 모세는 그곳 르비딤의 이름을 잊지 않도록 마사와 므리바, 시험과 다툼의 장소로 부르도록 했습니다. 이 반석의 의미는 바로 신령한 생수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한 사건 한 사건을 통해서 지금 교육과 훈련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또 다른 형태의 광야 교회로 모이고 있으며 본향을 향하여 나아가는 나그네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었던 의심병, 원망병, 이러한 것들은 오늘도 성도의 믿음을 흐리게 하는 사탄이 틈타는 기회가 됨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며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믿음으로 나아가는 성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 부를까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의 눈에 수많은 증거와 그 기적들이 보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심하며 하나님께 원망을 털어놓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체험했던 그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지는 못했어도 하루하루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또 어떤 사건을 만나게 될까요? 따라하겠습니다. 아말렉과 싸우라. 십칠 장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아멘. 르비딤이라는 뜻은 휴식처, 안식처인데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은 벌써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과 불평을 털어놓는 그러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이 르비딤, 휴식처, 안식처는 안식을 하지 못하고 또 하나의 전쟁터로 변하게 되었죠. 아말렉 족속과 르비딤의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온 후에 처음 겪는 전투입니다. 또 두 민족 사이에 오랫동안 거의 한 천년 전쟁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천년 동안 계속해서 이루어질 전쟁의 서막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물을 얻고 이제 좀 안정이 될까 싶었는데 갑자기 아말렉 족속이 기습적으로 쳐들어왔습니다. 이 아말렉 족속은 그 뿌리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까지 올라갑니다. 이삭은 에서와 야곱 두 아들을 주었죠. 야곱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고 에서는 에돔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창세기 삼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바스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아멘.
에서의 아들이 엘리바스가 있는데 엘리바스가 첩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바로 아말렉인 거예요. 그래서 에돔인들은 이스라엘 그 남쪽 아래 거기서 터를 잡고 살았는데 아마도 그 형제들과 융합을 하지 못했던 이 아말렉은 일가를 데리고 광야를 떠돌아다니면서 유목하는 그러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에서의 후손인 에돔 족속으로부터 분리돼서 광야에서 유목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 굉장히 거칠어지고 사납고 호전적인 기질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들이 자기들의 영역으로 삼고 있는 그것을 지나가게 되니까 혹시라도 저들이 이 광야를 차지하지 않을까 걱정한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을 쫓아내기 위해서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비겁하게 약한 이들이 모여있는 그곳을 후미를 공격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습 공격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출애굽해서 가나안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과 그 뿌리가 같은 에돔, 모압, 암몬 족속과 다투지 말고 그들을 피해서 가나안으로 가도록 그렇게 명령하셨고 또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돔 족속의 일파인 아말렉 족속과도 다투지 않도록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그것을 원하고 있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악한 자들을 쳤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이 아말렉 족속은 당시에 국제적으로 큰 사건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온 모든 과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권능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이스라엘 진영의 가장 약한 곳을 노리고 공격해 왔습니다. 구 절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적이 공격해오면 피하지 않고 맞서는 것이 기본 자세겠죠.
사실 출애굽할 때 이 애굽에서 가나안으로 가는 제일 빠른 길이 블레셋인들이 있는 해변, 지중해 해변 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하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하며 애굽으로 돌아갈까 봐 그것을 염려하셔서 광야길로 인도하셨죠. 물론 광야길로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은 많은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바로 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내 백성으로서 정체성을 갖고 또 그 소양을 기르기 위한 교육과 훈련이 필요하겠다는 생각으로 이들을 광야로 이끌어 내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에서 그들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여러 기적들을 체험하면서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군대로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네가 군사를 선발해서 아말렉과 싸우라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 너만 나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나도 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내가 기도로 돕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아무런 불평 불만 없이 그 모세의 명령에 복종하여 군사들을 선발해서 전쟁터로 나갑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전쟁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네. 모세가 굳센 믿음의 사람이었듯이 그의 종 여호수아도 못지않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서 모세를 지켜본 여호수아는 아, 저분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그런 확신을 갖게 되었고 늘 누구보다도 충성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의 명령이 떨어지자 군사를 선발해서 전장으로 나갑니다. 비록 자신이나 지금 이끌고 가는 그 병사들은 그 출신이 노예 출신 아니겠습니까? 어쩌면 칼 한 번 잡아보지 못했던, 무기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했던 오합지졸과 같은 상황이었지만 그대로 복종하여 담대하게 전투에 임한 것입니다. 전쟁은 몸과 몸이, 칼과 칼이 부딪히는 육적, 물리적인 싸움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영적 싸움도 같이 있게 됩니다. 모세와 또 아론과 훌, 이 세 사람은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전투 현장을 내려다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전투에 참으로 희한한 일이 벌어집니다. 두 진영이 막 싸우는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진영이 힘을 내서 아말렉 쪽을 막 물리치고 돌격해 갑니다. 그런데 모세의 팔이 피곤해서 내려오니까 이번에는 전세가 역전돼서 아말렉이 우세한 거예요. 모세가 피곤해서 벌써 팔십 노인 아니겠습니까? 거기다 지팡이까지 들었습니다. 팔을 내리니까 벌서는 것도 아니고 말이죠. 너무 힘들어서 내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금방 전세가 바뀌는 것을 보고 아론과 훌이 지혜롭게 돌을 가져다가 모세를 거기에 앉힙니다. 그리고 아론과 훌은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잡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림 보면 여러 가지 그림이 나오는데 제일 합리적인 그림은 양쪽에 서서 이렇게 딱 올리니까 어깨 높이 되는 거예요. 지팡이를 잡고 올렸으니까 어깨 높이 되는 것이겠죠. 거기서 받치고 있는 것이 제일 합리적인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젯밤에 제가 의자에 앉아서 실험을 해봤어요. 이렇게 들었더니 아, 어깨 높이 오더라고요. 아론도 모세보다 세 살 위 형 아닙니까? 팔십삼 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충실하게 모세의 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모세가 피곤해서 팔을 내리면 금방 전세가 역전이 되니 이 두 사람은 지혜롭게 모세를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머리가 나쁘면 원래 몸이 고생하는 법인데 이들은 참으로 지혜롭게 팀워크를 이루어서 모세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돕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손이 해질 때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이 얘기는 뭐죠? 이스라엘이 승, 크게 승리를 거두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영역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있는 모세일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손을 높이 든 것은 기도를 상징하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러니까 그 전쟁이 끝날 때까지 모세에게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요구하고 계셨던 거예요.
하나님 오늘 승리를 주심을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하고 일어서서 구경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주어진 사건이, 그 전투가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로 돕는 것이 바로 오늘 사는 우리 성도들의 기본 자세입니다. 그런 성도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모세에게 계속 기도하도록 요구하셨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공급받는 영적인 통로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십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체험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기도의 부흥기, 기도의 전성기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의 능력을 한번 체험해야 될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말만 성도고 말만 직분자이지만 과연 얼마나 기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이켜봐야 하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도 이러한 모습이어야 합니다. 아론과 훌처럼 모세를 돕고 서로 돕고 세워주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공동체 이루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아멘. 여호수아와 그 군대가 승리한 것이 아니에요. 모세가 기도하고 그 동역자들이 함께 도울 때에 이스라엘은 육적으로 또 영적 양면으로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영적 전쟁을 치르는 우리에게 기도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의 동역자도 필요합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아말렉을 없이 하리라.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아멘. 여호수아는 이 다음에 모세의 후계자가 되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 첫 전투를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수많은 전쟁을 치르게 될 여호수아가 외우게끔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군사적인 전략도 세우는 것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쉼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깨닫고 가나안 정복전쟁에 임하라는 하나님의 가르침이었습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쉬지 않는 기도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호수아는 이 전쟁을, 전투를 거울 삼아서 그가 있는 동안에 늘 신중하게 가나안 정복전쟁을 수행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 전투 이후에 하나님은 비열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던 아말렉에 대한 진멸을 명하셨습니다. 사십 년 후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사건을 강조했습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방에 있는 모든 적군으로부터 네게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천하에서 아말렉에 대한 기억을 지워버리라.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너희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면 그때 아말렉까지도 진멸하도록 하라. 절대 잊지 말고 꼭 이 일을 완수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대대로 거의 천년 동안 이 양민족의 전쟁이 있어 왔습니다. 모세는 백성들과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의 제단, 승리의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닛시로 불렀습니다. 전쟁에 나가는 장수와 군대는 대장기를 비롯해서 부대를 상징하는 깃발과 또 신호를 위한 여러 가지 각종 깃발을 들고 나갑니다. 여호와 닛시는 여호와는 나의 군기이시다, 나의 깃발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즉 이스라엘 군대는 대장 되신 여호와를 따라 싸우는 군대라는 표식입니다. 조금 아까 읽은 본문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는 거기서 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닛시라고 부르며 여호와의 기를 높이 쳐들어라. 여호와께서 아말렉과 대대로 싸우실 것이다 하고 외쳤다. 그 이후로 두 민족 사이에 끊임없는 전쟁이 있었습니다.
사울 왕 때는 아말렉 왕 아각을 쳤습니다. 이때 온전히 이 아말렉 아각 왕을 또 그들을 쳐서 멸하지 아니한 죄로 사울이 왕위에서 쫓겨난 사건이 되었습니다. 다윗 역시 아말렉을 쳤습니다. 히스기야 왕 때는 시므온 지파가 아말렉을 쳤습니다. 최종적으로는 유다가 페르시아의 영향력 아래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 에스더와 또 모르드개를 통해서 당시의 총리였던 아각 사람, 아각은 바로 하만은 아각의 후손이었죠. 아각은 아말렉 족속입니다. 그리고 아말렉인들을 완전히 진멸하심으로 당신의 뜻을 성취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참빛누리교회 성도 여러분, 광야길을 가며 영적 전쟁을 치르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쉬지 않는 기도와 믿음의 전진입니다. 내 힘으로는 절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서로 돕고 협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동력입니다. 작은 기관 하나라도 동력이 필요합니다. 서로 돕는, 서로 세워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모세를 양쪽에서 그 손을 받쳤던 아론과 훌처럼 우리도 서로 돕는 일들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것이 주님 주시는 지혜입니다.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여호와 닛시, 이미 세상을 이긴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며 그의 깃발 들고 나아감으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좋은 군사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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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진실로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끊임없이 그들을 낮추시며 교육과 훈련을 하는 모습을 저희들은 봅니다. 오늘 우리 역시 광야길을 가는 인생이오니 하나님, 우리의 나그네 인생 동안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표대를 향하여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전진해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원합니다. 변화된 공동체 모습으로 더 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우리 공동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여 주옵소서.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